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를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새벽에 우리를 주의 자리로, 주의 말씀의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으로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소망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양하겠, 찬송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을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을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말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지탔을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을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십오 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말미암아 안전하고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시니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이 시간도 새벽 제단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참된 위로와 소망 가운데 나아가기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따금 이런 생각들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는데, 교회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왜, 무엇 때문에 내 상황은 쉬워지지 않고 더 어려워져만 가는가? 기도하고 결단해서 한 걸음을, 믿음의 걸음을 내디뎠는데 우리를 기다리는 것이 평안이 아니라 기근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아브람이 바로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은 아브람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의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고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 기근이 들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의 신앙적인 현실과 너무나 닮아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으면 꽃길이 펼쳐질 것만 같습니다. 좋은 일만 우리 앞에 있고 탄탄대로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갈 것만 같은 것이 우리의 마음일진데, 오늘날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순종하고 믿음으로 내디뎠을 때 많은 경우에 우리 앞에는 우리의 기대와 달리 자갈밭일 수도 있고 진흙탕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한 가지를 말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이 흔들릴지라도 오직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내려갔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표현은 단순한 거주지를 이동했다고 하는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내려갔다는 것은 성경적으로 영적인 후퇴에 대한 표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 내려갔을 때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기도했다는 말도 없습니다. 말씀을 붙들었다는 기록 또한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근이라고 하는 현실 앞에서 너무 빠르게 판단했습니다. 여기는 안 되겠다. 애굽으로 가야 살 수 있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문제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읽으면서도 눈앞에 닥친 상황이 더 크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애굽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과 내가 계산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너무 눈에 보이는 안전장치를 찾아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잊어버리고 나의 생각대로 나아가는 모습 말입니다. 애굽에 가까워지자 아브라함의 두려움은 더 커지는 것을 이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아브라함은 생명의 위협에 대해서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아내 사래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기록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은 너무나 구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너무나 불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 아내를 위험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아브라함의 어떻게 보면 가장 부끄러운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오늘 이 장면을 숨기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또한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항상 믿음을 무너뜨립니다. 믿음이 무너지면 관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리면 사람과의 관계도 무너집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사래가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얼마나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언약의 사람으로 서야 할 자리에서 자기 보호에 급급한 사람으로 영적인 후퇴를 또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오늘 이 장면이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회개했다는 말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 그렇게 제단을 쌓았다는 말이 많이 나오면서도 오늘 이 말씀에서는 제단을 쌓았다는 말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역사, 삶 가운데 개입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신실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개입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믿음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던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꾸짖지 않으시고 바로를 치십니다. 사래를 보호하시고 언약의 계보를 지켜내십니다. 아브라함의 실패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더 크고 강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완벽해서 너무 잘하고 칭찬할 만하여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훗날 출애굽의 재앙을 떠올리게 하고 나아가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오늘 우리가 받아야 할 재앙을 주님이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 은혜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실수하지 마십시오, 넘어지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교훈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사람은 실패하고 사람은 후퇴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넘어졌습니다. 영적으로 후퇴하였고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제단을 쌓지 않고 오직 자신의 안위를 쫓아 자신의 생명을 붙잡는 정말 믿음의 후퇴를, 영적인 후퇴를 보여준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때로 애굽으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닥친 상황을 바라보며 기근을 바라보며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라고 하고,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이 아브라함처럼 애굽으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기 보호에 급급하여서 다른 사람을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고 하나님의 언약의 계보를 흔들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신실하심의 사랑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흔들릴수록 하나님께서는 더욱 단단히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고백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신실하지, 신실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상황이 기근 같을 때, 내 믿음이 흔들릴 때, 내 선택이 부끄러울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심을 한 번도 놓지 않으십니다. 오늘 하루 내 결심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드시길 축복합니다. 내 믿음의 크기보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바라보시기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함께 믿음으로 마음으로 단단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기근 앞에서 쉽게 흔들리는 우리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두려움 앞에서 현실을 더 크게 보았던 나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나의 연약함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봅니다. 찬양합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내 생각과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의 말씀을 붙잡, 붙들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합니다. 작정 새벽기도 헌금 이민선 집사님 드렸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감사헌금 신동윤 장로님, 최영미 권사님 드렸습니다. 김기웅 장로님, 강대웅 장로님 무명으로 총회 주일헌금 강하용 장로님 주정헌금 같이 드렸습니다. 일천 번째 예물 송진숙 권사님, 박옥분 권사님, 천영순 권사님 드렸습니다.
송진석 권사님, 아들 식구 모두 영혼 구원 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박호봉 권사님, 첫사랑 믿음을 회복시켜달라고 성령 충만의 은혜를 구하며 예물 드립니다. 천영순 권사님, 민재, 민서, 도연, 현아 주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구원하소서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간절한 마음을 담아 작정하고 또한 간절하게 드리고 일천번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고백한 감사들과 또한 주님께 올려드리는 이 기도 제목마다 응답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믿음과 자녀들의 형통과 주님의 도우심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우리 어머니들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할머니들을 기억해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기도 제목을 담아 평안을 구하고 감사를 구하는 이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구하는 제목마다 응답해 주시오되 강건함을 덧입혀 주실 자에게 강건함을 주시고 회복이 필요한 자에게 회복을 더해 주시고 소생의 믿음이 필요한 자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님의 은혜를 성령 충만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곳에 마음도 있다 하셨습니다. 그 예물 준비하여 드린 이 마음 받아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의 한번 하고 기도하실 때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안에 거하는 오늘 하루 되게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